지난 오촌 살인사건 보도로, 어, 상 받은 걸로 아는데 일단 축하드리고요. 예.
네.
<laughs> 대답이 짧아요. 자, 어, 디도스는 페인트 모션이다. 실제로는 데이터베이스 연결을 끄는 조직적인 선거 방해였다. 이게 이제 이 사건의 의혹의 핵심인데 당시 특검은 이게 우발적인 사건에 불과하다였거든요. 어, 취재를 해보니까 이 수사 결과가 맞던가요?
당시 검찰 수사, 특검에 앞서 실시됐던 이제 검찰 수사에서는 이 배후를 밝히는 것은 신의 영역이다 라고 아주 묘한 말을 남겼고, 특검이 이어졌는데 특검 결과도 뭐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네, 그랬죠.
그 당시 이제 최구식 의원의 구국 수행비서 운전기사죠.
음.
이분이 이제 어 전날, 선거 전날 술자리에서 이렇게 우발적으로 선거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뭐 본인의 개인적인 욕심에 평소 알고 지내던 이제 도박업체, 온라인 도박업체 사장한테 전화를 해서 지시했다.
예. 예.
디도스를. 이런 이야기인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좀 엄청난 일들을 어, 돈도 많이 들어갈 테고 어떤 대가가 분명히 주어져야 가능할 이런 위험한 범죄 행위를 과연 이들이 우발적으로 했다라고 설명한다면 이걸 믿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건 예, 각자의 판단인 것 같아요.
에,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 윗선을 밝히는 건 신의 영역이라고 했다고 방금 말씀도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시사저널이 보도하기를 박희태 전 국회, 국회의장이 연루됐다, 이런 제보를 보도했거든요. 윗선의 연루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윗선의 연루 가능성. 사실 뒤에서 뭐, 뭐 저희가 방송상에서도 뒤에서 얘기했던 사실 뭐 터널 디도스를
예.
염두에 둔다면, 아, 이, 사실 이번에, 이번 서, 뭐 취재의 성과 중에 하나는 그 선관위 디도스 사건과 그 전에 사실상 발생했었던 속칭 터널 디도스, 이 두 사건이 전혀 다른 두 사건이라고 이해를 했었던 건데, 이 두 사건 간의 연결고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찾아낸 게 이번 취재의 성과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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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처음으로 밝혀진 내용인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조직적인 윗선의 개입이 있을 수 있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죠.
네. 음. 자, 여기서 이제 터널 디도스가 방송을 안 보신 분은 어떤 사건인지 모르겠는데 잠깐 설명해 주시죠.
자, 터널 디도스 사건은 사실 이천십일 년 사월 달에 그 몇 개 되지 않는 지역에서 실시된 재보궐선거 때 발생한 일인데요. 이,
그러니까 선관위 디도스 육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먼저 있었죠. 근데 터널 디도스라는 이름으로 명명된 거는 사실 그 한참 후의 일이고요. 근데 이 방식이 어, 이 김해 을 지역의 특성이 어, 자, 김해 장유 신도시에서 창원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이제 젊은 유권자분들이 많아요.
예. 예.
노동자분들이신데, 어, 항상 이분들의 문제가 이 터, 창원 터널을 지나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그 시간대가 항상 정체가 된다는 거죠, 교통이.
예. 예. 예.
그 정체되는 것을 이제 지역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을 텐데 <clears throat> 선거 당일날 어, 안 그래도 막히는 터널에 이제 경찰에서 뭐 갑자기 계획이 없던 어, 공사를 실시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이제 감시단한테 발견돼서 이제 물러나는 그런 해프닝들이 생겨요.
예.
그리고 사실 추가적으로 확인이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공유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그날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예.
그리고 그날 어, 어, 트럭의 전복사고가 발생했다.
예.
뭐 이런 이야기까지 돌아요. 근데 이 결국에 이것들이 겨냥하고 있는 이야기 한 가지는 그 젊은 유권자들의 출퇴근 시간에 교통정체를 심각하게 유발해서 어, 투표를 방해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지시가 있었다 사전에 라는 의심이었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이것이 예, 일 년 반 뒤에 어, 당시 한나라당 그 중앙당 청년위원장이었던 손모 씨가 어떤 구속되기 직전에 자필로 쓴 진술서를 공개하면서 아, 이 터널 디도스가 단순히 발생했던 우연한 해프닝이 아니었구나 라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래서, 예. 몇 시? 예. 예. 그분의 주장에 따르면 자신이 직접 일억 원을 그 지역에 전달했다. 터널 디도스를 일으키라고. 뭐 이런 진술이 실제 있었죠.
네.
예.
자필 진술서를 보면 그 좀 구체적입니다. 일억을 뭐 줬다 이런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오천만 원은 누가 누구에게, 다른 오천만 원은 누가 누구에게, 어떤 목적으로 이런 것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적혀 있거든요.
예. 예. 예.
저희가 취재를 하면서 이 손 씨를 만났는데 이 작성을 하신 분이죠.
예.
근데 이분의 이야기는 본인은 그냥 여의도에서 찌라시라고 불리는 그런 얘기들을 모아서 적은 것뿐이다라고 변명을 하셨는데 사실 그 이걸 작성한 다음날 손 씨는 그 당시 구속이 됐었어요.
예.
근데 그 구속이 되기 직전에 남겼던 주변 지인들에게 남겼던 얘기를 들어보면 이것이 본인을 지켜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일종의 보험으로 이걸 작성했다라고 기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 이 터널 디도스, 하, 온라인 디도스가 온라인 오프라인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터널 디도스와 선관위 디도스가 결국 선거를 방해하려는 본질은 같고, 그리고 연결돼 있더라 하는 이제 정황을 발견하신 거죠. 예.
네.
자,
그걸, 예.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이번 취재의 가장 큰 성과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건 수사로는 더 이상, 취재로는 더 이상 밝힐 수 없고 그다음부터 이제 수사 영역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당시에 우리가 이제 실행한 사람은, 어, 검거를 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실행을 지시한, 어, 신의 영역이라고 말했던 검찰이 그 사람들, 이 누구인지에 대한 수사는, 어, 저희가 확보한 자료와 증언과 이런 걸 토대로 의혹 제기는 가능하지만 실제 정확한 확인은 불가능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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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일이 발생한 지 벌써 오 년이 됐지만 이분들이 대체로 실행한 분들이 출소를 했어요. 여기 연루됐던 분들이.
네. 예를 들어서 그 왜 그, 아, 박희태 의장 비서관 한 명과 디도스를 실행한 온라인 도박업체 대표, 이분들은 출소했잖아요.
많이, 예.
이분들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이제?
네. 어, 출소한, 하기, 그러니까 구속되기 직전의 상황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지 않았어요.
예.
왜냐하면, 어, 변호인도 그 고용할 수 없는 그런 경제적인 상태였는데,
온라인 도박업체였기 때문에 불법이죠. 예.
네네.
그래서,
어, 이분 온라인 도박업체 사장 같은 경우에는 출소하고 나서, 어, 그 당시와 유사한 업, 유사한 업체로 보이는 새로운 업체를 하나 이제, 이제 런칭을 했더라고요.
예.
근데 그 업체에 가보니 거기가 그 테헤란로에 있는 아주 고급 빌딩입니다.
예.
그 빌딩의 한 층을 다 사용할 만큼, 어, 세가 얼마인지 물어봤더니 세가 한 천만 원이 넘더라고요.
음. 음.
직원도 한 열 명 정도 되는데 건물 관리인들이 뭐 하는 회사인지를 잘 몰라요.
음.
역시나 저희가 찾아갔을 때는 이미 뭐 이사 가고 인테리어를 새로 하고 있는 후임자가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실 따져보면 그렇게 변호사도 수임할 수 없는 그런 수임료도 없는 그런 경제적인 상태였던 분이 교도소에 들어갔다가 삼 년 육 개월 이상 복역을 하고 나와서 어떻게 이런 사업체를 또 바로 차릴 수 있었을까.
음. 예. 형편이 더, 더, 더 좋아졌더라.
예.
비서관 경우는 어떻, 어떻습니까? 발음 계속 세네요.
비서관은 어, 본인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저희한테 읍소를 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이 비서관을 찾으려고 진주바닥을 돌아다니면서 들었던 얘기는 가족들이 어, 보상을 받았다.
예.
그리고 그 보상을 받은 것으로 진주 지역에서 어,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는 업인지 좀 불법적인 예, 업을 하고 있다.
음,
라는 예, 그런 소문이 파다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오히려 더 형편이 좋아졌다. 역시나 라고 보여지죠.
아하. 그러면 이 질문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지난 오촌 살인 사건 때는 이제 중요한 증인들이 취재 직전에 사망하거나 이런 일이 많았잖아요. 이번 사건도 그 윗선이 밝혀지면 사실 굉장히 치명적인 사건인데, 혹시 저 중요한 증인의 죽음 같은 거는 취재해보니 없던가요?
네.
그렇죠. 이, 있습니다. 이 터널 디도스 사건에 관련해서 사실 이 터널 디도스 사건이 드러나게 됐던 계기가, 그 배후에 관한 것이 드러나게 됐던 계기가 실은 이 아까 말씀드린 손 씨가 그 정우택 의원이랑 이제 같은 지역에 거주를 하면서 이제 상당히 여러 도움을 주던 아주 우호적인 관계였는데, 그것이 깨지면서 당시 정우택 의원의 그 어떤 개인적인 비위에 대한 폭로전이 발생했었어요.
예. 네. 네. 예. 거기서부터 출발한 거죠.
결국에는 예, 그러면서 그 폭로되는 과정에서 어, 연결고리가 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예. 예.
뭐 해외 운영, 블로그를 운영하던 분들이라든지, 뭐 돈을, 그다음에 이 터널 디도스를 실행하는데 돈을 전달한 중간 인물들이 있어요.
예, 예.
그 인물 중에 두 사람이 이번에도 사망하셨더라고요. 한 분은 트럭 옆에서 어, 뇌출혈로 사망하신 채 발견이 됐고, 한 분은 홍콩에 가서 자살을 하셨는데, 음, 시점이 묘한 것은 이분 두 분 다 수사기관의 수사 많이 좁혀오던 시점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거죠.
예. 하필이면 중요한 증인이 여하간 사망을 했더라. 취재 결과.
중요한 시점에.
예, 알겠습니다. 혹시 다른 이상한 경험을 하신 건 없고요. 마지막 질문인데.
어, 지난번에는 찾아가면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예.
이번엔 좀 정반대였던 것 같아요. 뭐, 보통 중요한 사람을 찾아가면, 어, 뭐 좀 가끔 놀라는 분도 계시고, 뭐 취재를 완강하게 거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도망가는 분들도 많죠. 예.
예, 그렇죠. 이번에는, 어, 저희가 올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예.
대답이 아주 잘 정리된 상태로 준비돼 있으시고, 예, 그리고 뭐 반가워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어, 예, 그런 상황이 있어서, 네.
예. 방문 일시를 알고 있는 느낌이던가요?
어, 뭐, 어떻게 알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근데 설마 몰랐겠지, 그냥 뭐, 내공이 많으신 분들이겠지, 이렇게 그냥 생각했는데요. 좀 당황스럽긴 했어요, 너무나.
거꾸로 <laughs> 취재하는 쪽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준비가 돼 있나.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물을, 물어볼 게 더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
예.
한 번 더 모셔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